2023년 6월 3일 토요일 조선일보 사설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지금 선관위가 견제와 균형 내세우며 감사 거부할 처지인가? 자녀 특혜 채용 의혹이 커지고 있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2일 감사원 감사를 거부하기로 했다. 국가기관 간 견제와 균형으로 선관위가 직무감찰을 받지 않았던 것은 헌법적 관행이라는 것이다. 헌법 제97조를 거론하며 감사원의 감사 범위에 선관위가 빠져 있다고 했다. 하지만 감사원법에 따르면 감사 제의 대상으로 국회, 법원, 헌법재판소만 명시돼 있다. 감사원은 선거관리의 독립성 존중 차원에서 감사를 자제해 왔을 뿐이라며 감사 거부에 대해 엄중하게 대처하겠다고 했다. 지금 선관위가 받고 있는 의혹은 선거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자녀 특혜 취업과 북한 해킹에 대한 보안 점검 거부 등이 있다. 오랫동안 쌓아온 이런 내부 비리, 태만 문제는 감사원의 감찰 대상이라고 보는 것은 상식적이다. 내부 부정 비리 의혹을 선관위는 외부인으로 구성된 감사위원회에 설치했다고 했지만 그 효과를 믿을 사람은 거의 없을 것이다. 선거를 중립적으로 관리해야 할 선관위가 대통령 직속기관인 감사원의 감사 대상이 돼선 안 된다는 주장은 일리가 전혀 없지는 않다. 하지만 그동안 어떤 기관의 견제도 받지 않고 저들끼리 신의 직장을 만들며 쌓아온 문제가 터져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이 논리 역시 힘을 얻기 어렵다. 어젯만 해도 자녀 특혜 채용 의혹이 새로 드러난 퇴직자 4명의 자녀가 모두 부친 소속 근무지에 경력된 채용된 사실이 알려졌다. 전체 직원이 3,000명이나 되는 선관위는 모든 시, 군, 구의 조직을 갖고 있다. 중앙선관위 밑에 광역시 선관위가 있고 그 아래 구 선관위가 있는 구조다. 재외 국민투표를 관리한다며 해외 직원을 파견하기도 한다.
이렇게 비대해지는 것과는 반대로 소쿠리에 투표지를 담아 옮기는 황당한 업무 수준을 보이고 있다. 선관위 문제는 수사와 별개로 감사원의 종합적 감사로 조직의 문제를 살펴볼 필요가 있다. 선관위를 감시원의 정례 감사 대상으로 하느냐 마느냐는 그 다음에 논의를 해도 된다. 차제에 요즘 시대에 이런 비대한 선거관리 상설기구가 정말로 필요한 것인지 근본적인 검토도 필요하다. 6월 첫째 주 주말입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